네, 이번 시간에는 제팔 장 아동복지의 법률과 전달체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는 아동복지 법률의 체계, 아동복지법, 아동복지 관련 주요 법률, 아동복지 전달체계 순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절 아동복지 법률의 체계입니다. 우리나라의 아동복지 법률 체계는 아동복지법을 기본법으로 하고 또 아동복지와 관련된 다수 법률이 일부 아동복지의 하위 영역에서 보완적으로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회 환경의 변화와 또 아동복지의 다양한 수요 확대에 따라서 아동복지법이 부분적으로 개정되어 보완되었기 때문에 기본법으로서의 체계가 갖추어지지 않았고 시설보호사업에 뭐 가정위탁사업, 학대 아동보호사업 등을 덧붙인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 새로운 체계로 전면적인 개정이 필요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 아동복지법 체계가 전면 개편 시행이 되었는데요. 현재까지 제정된 아동복지 관련 법률들은 사회복지 서비스와 관련되어 있으며 아동 양육과 가정의 소득을 지원하는 아동수당법이 이천십팔 년에 제정됩니다. 이혼이나 별거 부모로부터 양육비를 징수하는 아동부양법은 제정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아동양육비 강제 징수는 가사 그 소송법에 어, 제정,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동복지 법률의 구성 체계는 아동복지 기본법으로 아동복지법이 제정되었고 아동복지특별법으로서 직접 관련 법률은 아동수당법, 영유아 보육법, 한부모 가족지원법, 입양특례법, 모자보건법, 실종 아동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또 장애 아동복지지원법, 저출산 고령사회기본법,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등이 있습니다. 어, 위에서 이제 살펴본 것들은 직접 관련된 법률이고요. 다음으로는 간접 관련 법률인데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긴급복지지원법, 청소년기본법, 청소년보호법, 사회복지사업법, 소년원법, 보호관찰법, 장애인복지법 등이 간접 관련 법률로서 아동복지기본법과 이렇게 관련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동복지 법률의 구성 체계를 이렇게 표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는데요. 어, 구성 체계를 좀 살펴보면 아동복지 기본법과 아동복지 특별법으로 나눌 수 있고요. 또 아동복지 특별법은 직접 관련 법률과 간접 관련 법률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아동복지 기본법으로서의 아동복지법은 어, 아동복지에 관한 기본 사항을 네, 그 주 내용으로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동복지특별법에서 직접 관련 법률은 영유아보육법부터 시작해서 어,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까지인데, 자, 영유아보육법에서는 영유아 보육에 관한 내용, 한부모 가족지원법에서는 한부모 가족 뭐 복지에 관한 내용, 입양특례법에서는 입양 절차 등을 규정을 해놨고요. 모자보건법에서는 모자보건에 관한 내용, 실종아동보호지원법은 실종아동보호에 관한 내용, 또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은 저출산 대책, 그리고 어, 그 간접 관련 법률로서 아동복지특별법 중에서 간접 관련 법률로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는 빈곤 아동, 빈곤 가정 아동, 또 소년 소녀 가정 아동 지원에 관한 내용을, 또 긴급복지지원법에서는 위기가정 아동 긴급지원에 관한 내용을, 청소년 기본법에서는 청소년 복지의 기본사항을, 청소년 보호법에서는 청소년 보호에 관한 사항을, 또 사회복지사업법에서는 사회복지사업과 시설 운영에 관한 사항을, 소년법에서는 비행소년에 관한, 그리고 보호관찰법에서는 비행청소년 보호관찰에 관한 내용, 그리고 장애인복지법에서는 장애아동의 복지에 관한 주요, 그 네, 것들을 주요 내용으로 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이 절 아동복지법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 우리나라 아동복지기본법인 아동복리법이 최초로 제정이 됩니다. 이후 이십 년이 지나서 천구백팔십일 년 일반 아동을 대상 체계에 포함하는 입법으로서 아동복지법이 전면 개정됩니다. 이는 이제 보호 아동 중심의 어떤 이런 그 정책에서 일반 아동의 건전 육성과 복지의 적극적 추진하는 것이 기본 정신으로 담겨져 있다는 데 의의를 둘 수 있겠고요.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유엔 아동권리협약에서의 서명을 하게 되고요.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네, 경제개발국 예, 오이시디 가입을 통해서 선진국 수준의 아동 안전에 대한 정책적인 어떤 고려를 통해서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하반기부터 개정 추진하고요. 또 아동 안전기준 설정과 아동 학대 예방과 조치를 강화한 내용을 반영해서 예, 드디어 이천 년에 아동복지법이 개정됩니다. 이후에 이천십일 년에 아동복지법을 전면 개정해서 이천십이 년 팔월부터 시행해 오고 있는데, 어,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후에는 이제 수차례 일부가 개정이 되게 됩니다. 잠깐 이제 우리나라 아동복지법의 역사를 좀 살펴보셨고요. 네, 아동복지법의 입법 목적과 이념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목적입니다. 아동이 건강하게 출생하여 행복하고 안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아동의 복지를 보장함을 목적으로, 목적으로 한다라고 제일 조에 그 목적이 명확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 기본 이념은요, 어, 일 항 성별, 연령, 종교, 사회적 신분, 재산, 장애 유무, 출생지역, 인종 등에 따른 차별 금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정된 가정 환경에서 행복하게 자라나야 할 권리와 또 아동 이익의 최우선의 원칙, 또 아동의 권리 보장과 복지 증진을 위하여 법에 따른 보호와 지원을 받을 권리를 제이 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아동의 정의는 십팔 세 미만인 사람을 얘기하고요. 아동복지, 또 보호자, 보호대상 아동, 지원대상 아동, 가정위탁, 아동학대, 피해 아동, 아동복지 전담기관, 아동복지시설, 아동복지시설 종사자의 개념에 대해서 삼 조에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책무 살펴보겠습니다. 아동복지 실현을 위한 책무에는 국가 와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는 사 조에서 규정하고 있고요. 보호자의 책무, 또 모든 국민의 책무를 오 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무에는 아동권리 이제 협약에서 규정한 것으로 아동의 권리 및 복지 증진 등을 위하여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하고 이에 필요한 교육과 홍보를 하여야 한다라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아동복지법의 아동에 대한 보호 서비스에 관한 규정입니다. 아동정책 기본계획의 수립에 관해서는 제칠 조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 아동정책의 효율적인 추진을 위하여 오 년마다 아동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장의 보호조치로서 제십오 조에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은 그 관할구역에서 보호대상 아동을 발견하거나 보호자의 의뢰를 받은 때에는 아동의 최상의 이익을 위하여 다음에 보호조치를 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죠. 네, 일 항에서부터 육 항까지는 여러분께서 교재 이백이십이 페이지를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어, 친권 상실 선고 등에 관한 그 청구에 관해서 제십팔 조에 또 규정을 하고 있고요. 아동의 후견인 선임 청구에 관해서는 제십구 조에 예, 규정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내용은 여러분께서 법 조문 등이니까요. 어, 교재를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동복지법 아동에 대한 지원 서비스에 관련된 규정입니다. 아동 안전 및 건강 지원을 위하여 안전 기준의 설정, 이것은 이제 삼십 조에 명시가 되어 있고요. 아동의 안전에 대한 교육은 제삼십일 조, 또 아동 긴급보호소 지정 및 운영은 제삼십사 조 등에서 규정하고 있고요. 취약계층 아동 통합 서비스 지원 및 자립 지원을 위한 조항으로는 취약 아동에 대한 통합 서비스 지원이 제삼십칠 조에, 자립 지원은 제삼십팔 조, 그리고 자립 지원 전담기관의 설치 운영은 제사십 조, 자산 형성 지원 사업은 제사십이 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아동복지법의 전달 체계입니다. 아동정책조정위원회에 관해서 규정해 놓은 것이 있는데요. 보건복지부 장관은 아동정책 기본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하며 보건복지부 장관과 시도지사는 매년 기본계획에 따라 연도별 아동정책 시행계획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 소속으로 아동정책조정위원회를 둔다. 그리고 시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은 그 소속으로 아동복지심의위원회를 둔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동권리보장원에 관한 내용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 아동정책에 대한 종합적인 수행과 아동복지 관련 사업의 효과적인 추진을 위하여 필요한 정책의 수립을 지원하고 사업평가 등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아동권리보장원을 설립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 전달책이 계속해서 다함께 돌봄 서비스 지원에, 지원에 관한 내용입니다. 시도지사 및 시장군수구청장은 초등학교의 정규교육 이외의 시간 동안 돌봄 서비스를 실시하기 위하여 다함께 돌봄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다라고 제사십사 조의 이 항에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잠깐 그 다함께 돌봄 서비스 지원, 특히 다함께 돌봄센터에 관해서 부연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어, 지역 아동센터가 어, 보호가 필요한 아동, 어, 또 토, 도움이 필요한 아동, 또 취약계층 아동, 이렇게 특별한 요구 대상을 어, 그 중심으로 지원하는 서비스라면 다함께 돌봄센터는 어, 이와 대비되는 네, 보편적 서비스의 어, 대표적인 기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함께 돌봄센터를 어, 온, 그, 이용하는 아동들은요, 초등학생이고요. 초등학생 중에서도 네, 저학년이 우선 입소 대상이고 맞벌이 가정의 자녀가 우선 입소 대상입니다. 전에 왜 그 일반 가정의 아동들이 어, 보육시설에 다닐 때 네, 영유아 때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돌봐줄 곳이 있었는데 학령기에 접어들면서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에는 돌봄, 부모의 돌봄 또는 그 양육자 돌봄이 많이 필요한데 어, 그렇지 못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좀 보호받을 수 있고, 네, 이렇게 좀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기관이 필요하다라는 이런 사회적 인식들이 확산되면서 다함께 돌봄센터가 아동복지법의 제사십사 조의 이 항에 별도의 법으로 규정됩니다. 그러면서 어, 일반 아동 대상으로 해서 보편적 서비스 기관이 생긴 거죠. 어, 다함께 돌봄센터가 생김으로 해서요, 어, 초등학교 방과 후 뭐 교실을 이용하는 아동도 있지만 그렇게 이용하지 못하는 아동들, 예, 틈새 돌봄이 가능해졌고요. 모든 아동을 대상으로 해서 드디어 이제 보편적 서비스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다함께 돌봄 서비스 지원이 어찌 보면, 어, 이 서비스의 전환, 변화 이런 것들의 대표적인 시도라고 이제 좀 의미 부여를 하고 싶습니다. 이어서 전달체계 아동복지 인력에 관한 부분입니다. 아동복지 전담 공무원에 관한 규정은 제십삼 조에, 또 아동위원에 관한 것은 제십사 조, 아동안전보호 인력에 관해서는 제삼십삼 조, 또 아동복지시설의 종사자에 관해서는 제오십사 조, 또 종사자의 교육훈련을 위한 것에서는, 음, 교육훈련에 관해서는 제오십오 조에 각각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재정 기타에 관한 내용입니다. 재정에 관하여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비용 보조, 또 비용의 징수, 보조금의 반환 명령, 국유 공유재산의 대부를 규정하고 있고요. 기타 조사, 또 비밀 유지의 의무, 권한의 위임, 벌칙 등이 규정되어 있습니다.